오늘 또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삼 편에서 칠십칠 편까지의 말씀과 욥기 십일 장에서 이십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욥은 지금 까닭을 모르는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욥을 위로하겠다고 멀리서 친구들이 찾아와 말들을 많이 하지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런 친구들의 말을 듣고 대답하는 욥기 십이 장의 말씀들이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욥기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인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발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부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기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기도 하시며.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욥과 같은 사람은 세상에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욥이 지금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우리가 보기에 정말 훌륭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뜻하지 않은 고난으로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 위로의 말을 건네기도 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있어서 사람의 말은 위로는커녕 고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완벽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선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분이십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해가 안 되는 고난, 고난이 다가오더라도 나를 사랑하셔서 아들까지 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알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잠잠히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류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욥의 고백을 통하여 지혜와 권능은 물론 계략과 명철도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르시면 다시 세울 수 없고 하나님께서 가두시면 놓아줄 사람도 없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사와 재판장도 어리석을 수밖에 없고 왕이나 제사장들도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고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는 하나님, 민족들의 흥망성쇠까지도 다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알았사오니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잠잠히 기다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이 장 십이, 십, 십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우리 자신보다 더 사랑하시는 좋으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잠잠히 기다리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